단점이라고 무시하면 손해본다. 다르게 보면 무기가 된다. 단점은 시선의 문제일 뿐. 우리가 흔히 단점이라고 부르는 건 사실 해석의 결과예요. 조금만 각도를 바꾸면 단점은 장점으로 뒤집히죠. 예시로 보는 단점, 장점 변신. 고집이 세다. 신념이 뚜렷하고 쉽게 흔들리지 않음. 느리다. 꼼꼼하고 실수를 줄일 수 있음. 예민하다. 섬세한 디테일을 포착할 수 있음. 말이 많다. 커뮤니케이션 능력이 뛰어나고 분위기 메이커. 단점을 활용하는 기술. 재해석하기. 난 고집 세, 난 끈기 있어. 상황 맞추기. 빠름 느림, 예민 둔감 모두 상황 따라 장점이 됨. 자신감 갖기. 단점도 내가 만든 브랜드의 일부. 놓치면 손해인 포인트. 남의 기준으로 단점을 정하지 말 것. 내 단점을 다른 사람의 필요와 연결시킬 것. 단점은 약점이 아니라 차별점이 될 수 있음. 오늘의 인사이트. 단점은 숨기는 게 아니라 해석을 바꾸는 순간 나만의 강점으로 재탄생합니다. 그러니 지금 내 단점 하나 떠올려 보세요.